삼각형 ABC를 움직여 삼각형 A', B', C'을 만든 것입니다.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 아시오. 어떻게 움직였을까요? 지금 보면 점 A, 대응하는 점은 점 A', 그리고 점 B, 대응하는 점은 점 B', 점 C, 대응하는 점은 점 C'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삼각형 ABC를 직선 L을 중심으로 해서 뒤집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직선 L을 중심으로 이 양쪽의 도형의 모양이 어때요? 같잖아요. 바로 이럴 때 우리는 대칭이라고 얘기를 하죠. 따라서 삼각형 A', B', C'은 삼각형 ABC와 대칭이 되도록 움직인 거예요. 삼각형 A', B', C'은 삼각형 ABC를 직선 L을 중심으로 뒤집은 것과 같습니다. 여기서 우리 한 직선을 중심으로 뒤집어 이동하는 것을 대칭 이동이라고 한다. 이렇게 살펴둘게요. 우리는 이미 평행 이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. 여기서는 대칭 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한 직선을 중심으로, 여기 직선 L이 있어요. 이걸 중심으로 뒤집어 이동하는 것, 이것을 대칭 이동이라고 합니다. 그럼 여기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두 삼각형을 보니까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. 모양과 크기가 같구나. 그런데 위치만 다르죠. 자, 그래서 대칭 이동한 도형, 그 특징 이렇게 기억할게요. 처음 도형과 어때요? 모양과 크기가 같다, 즉 합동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한번 써둘까요? 대칭 이동한 도형은 처음 도형과 합동입니다.